돼지국밥이 유명한 부산에서 찾은 영도 남항시장에 자리잡은 재기돼지국밥입니다 매장 입구에서부터 돼지 육수 냄새와 국밥에 들어갈 각종 부속물들이 가득합니다. 둘러보니 남항시장 안에서 이 집이 가장 분주합니다. 방송 출연의 효과도 있는 듯합니다. 시장 안의 가게라서 아담할 줄 알았는데 매우 넓은 편이었습니다. 메뉴는 식사류와 안주류로 구분됩니다. 국밥도 입맛에 따라 주문이 가능했습니다. 기본 반찬입니다. 김치, 부추무침, 새우젓. 돼지국밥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주문한 돼지국밥과 순대가 나왔습니다. 내장과 같이 내어진 순대는 7,000원의 가격치고 푸짐한 편입니다. 찹쌀과 당면으로 속을 채운 순대는 튼실한 느낌을 주었습니다. 특히 잘 삶아진 따뜻한 막창은 부드럽고 잡냄새도 덜했습니다. 순대, 막창, 간 등이 같이 나와 술안주로서 이 가격에 이보다 더 좋은 안주는 없을 듯 합니다. 돼지국밥입니다. 토렴해서 나온 국밥의 국물은 맑은 편이고 기본적으로 양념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양이 푸짐합니다. 숟가락을 저어보면 고기와 내장의 가득함이 느껴집니다. 새우젓을 올린 순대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꽉 차있고 빈틈없는 순대의 느낌입니다. 맛있습니다. 다음은 막창입니다. 따뜻한 막창은 잡냄새가 거의 없고 부드러운 편입니다.
간은 모두가 아는 그 맛입니다. 이제 돼지국밥의 시간입니다. 잡내 없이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 맛입니다. 거기에 푸짐하기까지 합니다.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. 반찬으로 나온 부추무침이 꽤 괜찮았습니다. 고기가 얇은 편이어서 밥과 함께 씹었을 때 부담이 없었습니다. 돼지국밥 계속 들어갑니다. 계속 먹어보겠습니다. 돼지뼈를 고아 그 육수에 밥을 넣고 간을 해서 먹는 돼지국밥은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. 1950년 한국전쟁 당시 경상도 지방으로 피난 온 사람들이 먹을 것이 부족하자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돼지뼈를 이용해 설렁탕을 만들어 먹은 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. 부산의 돼지국밥집은 어딜 가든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오늘 찾은 부산 돼지국밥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. 또 방문하겠습니다. 끝!